안녕하세요, 신이난김선장입니다. 오늘은 홍가네피싱을 타고 거문도 선상 찌낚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우리 선주님께서 낚싯대 2호대를 이렇게 또 선물을 해주셨네요. 오늘 이 낚싯대를 가지고 가서 멋진 녀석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새벽이어서 보이진 않지만 이제 앞에 있는 우리 또 홍가네 피싱을 타고 거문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 아이고, 이게 누구신가? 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야?
아, 추워.
우리 왕눈 얘기니?
카메라를 좀 올리라고.
뭐?
이러고 해야 되는가?
아니, 뭐 자네는 뭐 여기 뭐 나올라온가? 그냥 인사만 하고 이렇게 얼굴 안 나와도 돼. 뭐 굳이 뭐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마. 아, 거문도 도착을 했습니다. 생각보다 오늘 기상이 정말 좋네요. 아무튼 여기서 채비를 해서 참돔 부시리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역시나 역광이네요. 제 채비는 오늘 우리 선주님 아무튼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낚싯대 2호대 릴은 5000번, 원줄 4호에 목줄 5입니다. 그리고 찌는 1.5에 수정찌는 2호, 2비뽕돌에 참돔바늘 12호 물렸네요. 오늘도 여기 지금 수심이 상당히 깊어서 그 잠길찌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참돔 부시리 가봅시다. 가봐. Let's go! 오늘 물때는 뇌물입니다. 간조가 1시 57분, 현재 시각 8시 41분입니다. 또 오후부터 기상이 또 안 좋게 나왔는데 아무튼 지금은 나름대로 기상이 상당히 좋네요. 아무튼 짧은 시간 부지런히 해서 오늘 나가봐야 되겠네요. 처음 그냥 낚시 사고 나도 째까나티. <laughs> 나도 째까네. 째까네. 그냥 올라오라.
찍어.
어? 아니야. 안 찍어도 돼. 째까네. 그래도 오늘 낚싯대 사고 처음 올라온 녀석 누구냐 너? 어머, 아가야네. 이건 진짜 아가야.
여기에요?
아가야.
이런 게 그냥.
야, 아가야, 아가야, 아가야.
여긴가?
참. 나는 얼른 살려줄게. 얼른 와라. 줄이 누꺼다요. 누꺼랑 줄이 걸렸다요. 형거랑.
뭐야?
예.
잠수 진짜 뒤로 가.
예?
잠수지 다 뒤로 가야 돼. 옆에 사람 한번 다 걸려, 잠수.
음메!
자, 가요. 자, 얼른, 얼른, 얼른 살려줘, 얼른.
이게 방생이지. 안 사이고 대형은 방생 없어.
그래도 첫 참돔 그냥. 아이고, 귀엽네, 귀여워. 얼른 살려줄게.
축하드립니다.
하지 마세요, 이런 거. 왜 그러세요? 자, 잘 가. 조금 괜찮아, 조금. 자, 두 번째. 근데 그냥 올라온다, 우리 거. 이건 그냥 올라와. 낚싯대가 좋으니까. 거기들 금방 올라오라. 탁탁 친다, 탁탁 쳐. 이리 와. 아까보다 조금 더 커. 아, 그 하루 종일 뭐 하고 계세요? 금방 뽑아버려야지. 금방 올라오라. 이리 와. 아이고, 참.
아, 괜찮다, 이거.
근데 시원시원하게 그렇게 안 가져온 것 같다, 이가들이요. 자, 오늘 두 번째 참돔이네요. 두 번째 참돔. 자, 이 녀석은 그나마 <laughs> 그 킵할 수 있는 사이즈네요. 아무튼 부지런히 해서 멋진 녀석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올랐는데?
자, 과연 부시리다, 부시리.
부시리야? 부시리요?
부시리. 시리시리 시리시리. 부시리 올라왔네, 부시리. 어우. 아, 나는 참돔. 배터리? 안 갖고 왔지.
계속 쳐다보려고.
주스만 들어가, 그냥.
어. 끌고 와보라. 줄 풀려가는 거예요. 보여줘야 되는데요.
그렇지. 사장한테 탁 가지, 줄이. 멋지게 가지. 그 맛으로 낚시하지.
응, 가져간다요. 가져가잖아.
오케이.
가져가잖아. 가져가. 가져가잖아. 째까 안 해갔니? 안 가, 안 가, 안 가. 안 가, 안 가.
약간만 한 나라.
알았어. 아니, 여기, 아니야, 나 배에 걸치려고.
응, 어딘데?
영 불편하고, 이거. 나는 이거 좀 긴 거 같다, 어째? 이거 뒤에가 좀 긴가? 옷이 오늘, 어?
길어야 좋지 않는가? 길어야 좋지. 난 짧았어, 지금. 아까 배에다 걸치려니까.
텅텅텅텅 한다. 애기님, 요게 뭐다고? 참돔. 아, 우리 애기님 큰 거 잡았지? 좋겠다. 나도 큰 거 잡고 싶어. 다 땄어, 다 땄어. 자, 뭐야?
뭐야?
오, 나이스!
지치, 지치.
오.
지치요, 지치.
말지치.
뱅이 아니죠?
지치.
<laughs> 지치, 아, 진짜 맛있어요.
야, 이게 제일 맛있는 고기요.
응.
저거 그, 애인가? 애도 먹는다며.
오사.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어우.
아, 좋다. 좋아.
<clears throat> 오늘 횟감이네, 횟감.
횟감이지.
횟감. 지치.
와, 진짜 맛있어.
크다, 커.
좋아, 좋아. 이런 거 10마리만 있으면 계속 먹을 건데. 우리 멤버들 다 먹을 건데.
오, 지치. 지치까지 이렇게 또 올라오네요. 잘 먹을게. 고마워.
바로 잘 먹는 걸 쳐요.
<laughs> 네.
그렇네. 와, 크다. 오, 탈. 와, 여기까지 탈이 오네.
한참이에요?
아. 감새야 교조반 거.
와, 못생겼다.
모든 사람들 감새자도 믿는다.
오늘 조류가 상당히 빠르네요. 그래서 이따가 좀 쉬었다가 바람까지 터져버렸습니다. 아마 시간은 짧을 것 같은데.
충분하죠?
아, 그래요?
예.
어찌됐든 한 마리니까.
예, 그렇죠.
아, 여기서 아무튼 그 남은 시간까지 열심히 해서.
철수하는 시간까지.
우리 낚였네? 조금. 어차피 앞으로 1시간 반이야.
오늘 뇌물인데요.
1시간 반, 2시간. 안 해봐야 1시간 반 하고.
하루 종일 뭐,
기준으로 2시가, 오후 2시가 반경입니다.
응?
바람은 상관없는데, 여기다 이렇게.
아까 포인트 도착한 시간이 8시쯤 거의 만조때 낚시를 시작해서.
조류도 빠르고 기상이 계속적으로 나빠지고 있네요. 서둘러 또 철수를 해서 나로도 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로도항 도착을 했네요. 오늘 잡은 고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시리, 참돔 등등. 와, 이거 우리 왕눈 형님 같은 거지.
좋아하는데, 이 안에.
오, 열기가, 열기.
부시리 2마리,
지치.
참돔, 쥐치, 쥐치도 2마리일 거야 아마. 오늘 뭐 김 선장은 큰 사이즈는 잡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나가서 손맛 보고 좋았죠 아마.
어? 부시리? 일체?
그럼요. 날려보냐? 뭐가 없어요, 지금. 와, 팔짱 진짜 못생겼다. 김선장처럼.
지금이 하나 더 있을 건데.
오늘 그래도 당찬 손맛은 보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나가서 낚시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거죠 뭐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